전설야담, 구렁이와 엉금엉금, 그리고 초헌, 홍언필과 홍섬 이야기. 홍언필은 연산군 때 과거에 급제했으나 갑자사화에 연루되어 진도에 유배됐고 1506년 중종 반정으로 석방된 후 이듬해 문과에 급제하여 나이 30이 넘어서 벼슬을 시작하는 등 우여곡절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몸가짐을 바르게 처신해서 훗날 영의정까지 올랐습니다. 그 홍언필이 어느 여름날 사랑채에서 낮잠을 잘 때의 일입니다. 홍언필은 잠결에 무언가 배를 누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기에 눈을 살짝 떴습니다. 그 순간 홍언필은 깜짝 놀라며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큰 구렁이 한 마리가 배 위에서 다리를 들고 혀를 날름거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뱀에게서 느껴지는 차가운 느낌이 싫었지만 움직이면 바로 물릴까봐 두려워 구렁이가 스스로 내려가기를 기다렸습니다. 소리를 지르면 그 진동에 뱀이 반응할 것이 분명하므로 그럴 수도 없으므로 그저 어서 빨리 다른 곳으로 사라지기를 바랐으나 구렁이는 도무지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꼼짝 못하고 누워있는 시간이 무척 길게 느껴질 무렵 사람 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곁눈으로 보니 6살이 된 아들 홍섬이었습니다. 홍섬은 방안을 들여다보더니 뱀을 발견했음에도 아무 말 없이 뒤돌아 밖으로 나갔습니다. 홍언필은 착잡한 마음으로 아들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지켜봤습니다. 잠시 후 홍섬이 돌아왔는데 그의 양손에는 개구리 서너 마리가 있었습니다. 홍섬은 살글살금 다가온 후 개구리 한 마리를 아버지 배 옆에 떨어뜨렸습니다. 구렁이가 그걸 잡아먹으려고 배에서 내려오자 홍섬은 개구리 한 마리를 방문 앞 툇마루에 떨궈 놓았고 이어 다른 한 마리를 마당에 던졌습니다. 구렁이는 그 개구리들을 잡아먹고자 연이어 따라다녔습니다. 이는 뱀이 개구리를 좋아한다는 지식과 그걸로 유혹해야겠다는 지혜를 발휘한 일이었습니다. 덕분에 홍언필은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날은 어린 아들이 아버지 목숨을 구했지만 홍섬이 어른이 된 뒤에는 다른 일이 생겼습니다. 홍섬은 젊은 시절에 여색을 즐겼으며 집안의 계집종 중 한 명을 특히 좋아했습니다. 어느 여름밤의 일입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여러 여종이 대청마루에서 흩어져 잤습니다. 홍섬은 아내가 깊이 잠든 틈을 타서 알몸 상태로 방을 나와 대청에서 잠자는 여종들 사이를 기어다녔습니다.
그가 늘 관계를 맺어온 여종을 더듬어 찾기 위함이었는데 그때 아버지 홍언필이 잠에서 깨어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홍언필은 곁에 있는 아내에게 말하듯 사실은 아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섬이가 이미 장성한 줄 알았더니 이제야 비로소 엉금엉금 기는 방법을 배웠구려.
그 말을 들은 홍섬은 크게 놀라고 부끄러워 방 안으로 달아났으며 이후 여색을 삼갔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주목할 만한 또 하나의 일화가 있습니다. 홍섬이 처음으로 판서가 됐을 때의 일입니다. 홍섬이 초헌을 타고 벽제 소리를 내며 집으로 온다는 소식에 홍언필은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초헌은 종이품 이상 벼슬아치가 타던 외바퀴 수레를 가리키는 말이고 벽제는 지위 높은 사람이 행차할 때 하인이 일반인의 통행을 금하는 일을 이르는 말입니다. 드디어 초헌을 탄 홍섬이 집에 도착하자 홍언필의 아내는 경사라며 좋아했으나 당시 우의정이었던 홍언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정승이고 내가 판서가 되니 이는 우리 집안에 넘치는 일이라서 두려워하노라. 그런데 너는 어찌 태연하게 초헌을 타고 다닌단 말이냐. 그리 좋다면 초헌을 한 번 더 타거라.
말을 마친 홍언필은 아들로 하여금 초헌을 탄 채 마당을 빙빙 돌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두 눈을 부릅뜨고서 그 뒤를 따라 걸었습니다. 홍섬은 기쁘고 마음이 들떠서 초헌을 요란스레 탔지만 아버지의 가르침에 겸손해야 할 공직자 자세를 새삼 깨달았습니다. 이후 재물을 멀리한 원칙주의자 홍언필은 영의정을 한 번 했고 겸손하고 검소하게 살은 아들 홍섬은 영의정을 세 차례나 역임했습니다. 그야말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인 셈입니다.